그동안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던 어, 이 사건의 정확한 증거 자료와 진실 그리고 어, 사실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하오니 어, 귀 기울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열이 받은 게 너 가지 말라고 했더니 갑자기 또 석철이는 또 아무것도 모르고 엄마한테 그런다고 또 때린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그 상황이. 아휴, 그- 그러니까 아까도 전화가 왔길래 제가 그 상황을 설명을 했어요. 석철이한테.
네,
그랬더니 자기는 그것도 모르고 엄마한테 막말을 하는 것 같아서 그 멤버들도 있고 한데 창피해서 승현이를 때렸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이와 같이 거짓말로 사실을 왜곡한 것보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문영일 피디의 체포로 집으로 돌아간 이승현을 이승현의 아버지가 새벽까지 추가를 체벌한 것으로, 추가 체벌을 한 것으로 의심된다는 겁니다. 문영일 피디의 그 고소된 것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행위로 생각합니다. 아무리 정당한 체벌이라도 애들한테 때리거나 가혹하게 하는 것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고소가 이루어져서 어, 이루어진 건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이 모든 게 쟤들이 말하는 거짓말에 의해서 구속까지, 사전구속영장까지 청구될 정도인가는 저도 그게 되게 의문스러운 부분이고요. 애들이 그런 말 부분을 되게 거짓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되게 문영일 피디는 되게 나쁜 사람이 돼서 지금 구속이 돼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탄 오전 여덟 시 이십 분경에 경찰 공무원인 그 아버지와 함께 저희 오 층 스튜디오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소유인 구입가 사백이십만 원 상당의 전자드럼 세트 일체와 오십만 원 상당의 런치 드럼 패, 디제이 런치패드를 회사 허락도 없이 가져갔습니다. 사실 저희가 쓸데없이 이렇게 피해자들을 갖다가 압박한다는 느낌이 주어서 저희도 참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습니다. 절도죄로 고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체벌을 받은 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막 그 석철이 승현이가 이렇게 증언했던 것처럼 몇십 대 뭐 그렇게 맞지 않고 이렇게 막 감금 폭행을 당한 적도 없고, 그다음에 뭐 <clears throat> 그냥 옛날에 학교에서 혼날 때처럼 그냥 손바닥? 그리고 그렇게만 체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문영일 피디님은 정말 진짜로 어떻게 보면 바보 같았어요. 정말 저희가 잘 됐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정말 저희밖에 모르고,
어, 사건이 터지는 그 당시까지 저희는 그 고소를 한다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그다음에 또 가장 어이가 없었던 게 기타 줄로 목을 감아서 살해 협박? 뭐 사, 뭐 협박을 하려고 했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석철이가 위플래시에서 막 목에 줄 감고 드럼도 치던데 하면서 자기 스스로 목에 이렇게 기타, 기타 케이블을 감아서 이렇게 땡겨, 땡기, 땡겨 보라고 했고, 장난을 치고 모두가 즐겁게 행복하게 연습을 하던 그런 시간이었는데 그런 시간이 이렇게 막 지옥의 연습 시간처럼 그렇게 왜곡돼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식되고 있다는 게 너무 슬펐습니다.
케이블, 기타 케이블. 네, 승현이도 일 학년이기 때문에 같은 층에서 이제 생활을 하는데 만날 때마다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도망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솔직히 뭐 잘못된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숨기는 것도 없고 사실대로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무서운 것도 없고 그리고 저희가 마음에 뭐 찔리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이 피하는 걸 보고 그들도 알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네, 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Houston, uh, Tranquility Base here. The Eagle has landed. Roger, Tranquility. We copy you on the ground. You got a bunch of guys about to turn blue. We're breathing again. Thanks a lot.